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케이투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학능력평가 확률과 통계 이십삼 번, 이십사 번을 이어서 풀어보겠습니다. 이십삼 번을 보시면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엑스 구제곱의 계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엑스 구제곱 표현을 해볼 텐데요. 엑스 구제곱은 엑스 세제곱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엑스 세제곱 세 개 데려오고 삼은 두 개 데려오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 씨 삼 해주고 엑스 세제곱은 세 개 데려오고 삼은 두 개 데려오는 그러한 식이 되겠, 그러한 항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써보면 오 씨 삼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x의 구제곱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오 씨 삼은 십이고 삼, 삼, 구 하니까 구십 곱하기 x의 구제곱, 따라서 x의 구제곱의 계수는 구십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십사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숫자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하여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자연수 중에서 사천 이상의 홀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네 개의 칸을 만들어 놨습니다. 천의 자리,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 숫자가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천 이상 했으니까 몇이 들어올 수 있겠습니까? 일의 천의 자리 수에는 사하고 오가 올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백의 자리 숫자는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가지가 다 올 수 있겠습니다. 십의 자리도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의 숫자가 다 올 수 있겠습니다. 일의 자리는 홀수가 돼야 되니까 홀수를 결정할 수 있는 일, 삼, 오 세 가지가 오겠습니다. 따라서 두 가지 곱하기 다섯 가지 곱하기 두 가지 곱하기 세 가지 해서 오, 이십 해주면 백오십, 전체는 백오십 가지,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이십삼 번은 이항정리 문제이고 이십사 번은 중복순열 문제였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